반갑습니다. 오늘 뭐 하냐고요? 일단은 3시 반에 준비하고 하드윌 오늘 솔플을 좀 해보려고 해요. 방송에서 이거 계속 실패해가지고 지금 맨날 혼자 깨고 그러는데 오늘 하드윌 한번 해보고 이제 히어로 육성해야죠. 오늘은 보조무기 옵션이요. 이거요, 이거 22성 보보공 정오 매지컬 작이요? 저 앱솔인데요. <laughs> 아니 지금 나 앱솔인데. 아, 근우님 안녕하세요. 우리 유튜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구독자 2명만 늘어나면 나 또 29,800 된다. 제 최고가 29,800이었었거든요. 설렌다. 곧 있으면 3만이야 다시. 아, 다시는 아니지만. 숙제부터 합시다. 아, 어제 템 세팅하는데 좀 재밌었나요 여러분들? 너무 피곤하더라 방송 끝나니까. 어제 하루종일 경매장만 보니까 한 곳만 보잖아요 이게. 눈도 침침해지고 <laughs> 너무 피곤한 거예요. 그래서 방송 끝나고 뻗었어. 프론 팬들을 뭐라고 부를 거예요? 팬티단. 어떤 팬을 이름을 팬티단으로 해요 누가 세상에. 어이가 없네. 아니에요 아니에요. 저는 안 지을게요 그냥.
팬티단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회색입니다.
나도 좀 이쁜 걸로, 이쁜 거나 좀 멋있는 걸로 좀 지어주면 안 돼? 아, 여러분 부를 때 하는 건데 왜 본인들을 팬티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는? 아, 말하기도 싫어 이거는. 아, 에이 진짜. 아니야, 챙겨보자 그냥. 시그너스 블레스. 자, 원 버프 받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지금 버프는 다 올려놨으니까. 펫 버프요? 저 다 넣어요 그냥. 얘네들 쓸 때 후딜 좀 감소되니까 그냥 다 넣습니다. 아, 노블 감사합니다. 도전! 가자 가자. 하드 모드 입장. 오늘은 깨자 한 번에. 자, 버프 걸어주고. 자, 어그로 끌어주고. 한 번에 못 넘어가니까 최대한 까줘야 됩니다 일단.
와우.
아, 이거 진짜 조금만 세면 되는데 너무 아쉽다. 자, 아수라. 자, 여긴 다 깠습니다. 넘어가자. 네, 아수라로 저기 화면 깨지는 거 막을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뭐 방을 억지로 안 찾아도 됩니다. 자, 더미 어그로 끌고. 근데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스오랑 윌이랑 지닐라가 어그로가 끌리는 것 같아서 균켈도 끌리긴 하는데, 아우 말 조심해야 돼. 여러분들이 약간 그물을 쳐놓는 것 같아 나한테. 말실수 하나 안 하나 그거 지켜보는 것 같아 지금 나한테 던져놓고 말이야. 자, 여기는 한 번에 넘어가야 됩니다. 얘 어디까지 가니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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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일단 여기는 한 번에 넘기고. 오케이.
오케이, 일단 다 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두 번, 다시 두 번으로 넘어가면 돼요. 스펙업을 최근에 엄청 했는데 어디까지 빠르게 올리실 건가요? 그러니까 목표는 검은 마법사 세렌 빼고는 모든 보스 솔플, 그게 목표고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슬슬 다른 캐릭터 하나 육성을 더 하지 않을까요? 해방이요? 해방은 근데 지금도 되지 않을까요? 진일라 세 줄은 깔 거예요. 세 줄은 연습하면. 아, 2인으로는 안 가죠. 아, 그래도 유튜버인데 <laughs> 유튜브를 하는데 어떻게 2인으로 갑니까? 거기다 본캐잖아 나는. 부캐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. 자, 여기서 자동회복으로. 자, 이 페이지는 3분 3분 해가지고 천천히 넘어갈 겁니다. 자동회복이요? 아, 그 물약 먹고 좀 공격적으로 할 때 체력이 깎이는데 그때 좀 얻어 걸리면은 좋아요. 그래도 없는 거보다는. 아이고, 너무 빨리 썼다 이거. 게이지 조금만 더 채우고 bind 이쪽으로 오면. 아, 제발. 해도, 아, 씨. 해도 나갔다. 자, 다음 리레까지 기다려야 되니까 조금 천천히 할게요. 급하지 않습니다. 와, <laughs> 방금 파컷 안 나갔어. <laughs> 와, 나 저 움찔움찔 할 때가 제일 킹받아 진짜. <laughs> 아, 제발. 자, 1분 버프 슬슬 올려주고. 제발 어그로 끌려 있어라. 쭉 까줍니다. 그렇지. 많이 깠어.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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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여기서 다시 1필로 바꿔줘야 돼. 제 매일 이렇게 합니다, 보스를. 자, 넘어갑시다. 가자 가자 가자. 여기서 깨야 돼 무조건. 여기서 자칫하면 못 깨니까. 아, 안 걸렸어. 또 bind 걸고. 아, 뭐야, 잠깐만. <laughs> 어디로 튀어나가. <laughs> 미쳤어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번에 독 받으면은 웨폰 극딜. 아, 이거 또 원룸 들어가게 생겼네.
하, 리레 날려먹어가지고. 와하! 살짝 공 피해주고. 아니야, 이거 때려야 돼. <laughs> 독 끝나고 맞아. 으아! <laughs> 말하지마, 말하지마. 여기가 마지막이었나? 파커 쓰지 말걸 그랬나? 아니야. 자, 원룸 들어왔습니다. 하고, 안돼! 한 번만 살려줘! 일어나서 게이지 한번 채우고 웨폰 극딜 할게요. 맥댐 풀리고 이런 식으로 개고생하면서 잡는 사람이 있나 요즘에? <laughs> 잠깐! 살짝 미끄러졌는데 이거? 리레를 아까 받고 실수를 안 했어야 됐어요. 와, 죽는 건 죽는 건데 튀어나가는 건 처음이었다. 독 받고 bind 걸고 극딜하고, bind 걸고. 자, 터트립니다. 살짝만, 살짝만 죽이면 안 되겠다 이거. 드랍 끼자. 자, 드랍 낄게요 이제.
자, 조금이라도 껴. <laughs> 지금 껴, 빨리. 그렇지. 그렇지. 껴. 껴. 다 꼈다. <laughs> 와, <laughs> 드랍 다 꼈어. 하나 빼고 다 꼈다. 일단 드랍 하나 마저 끼고 행운 먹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잡읍시다. 할 수 있다. 자, 도전. 쓸심 쓰고 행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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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운. 손 돌려가지고 이거. 선생님 컷! <gasps> 마도서 떴어. 잠깐만. 저거 마도서 아니야? <laughs> 잠깐만. 저거. 짜짜짜 짜짜짜. 와, 와, 이게 뜨네. 야, 빨리 먹어. 빨리 빨리 빨리. 이거 진짜 마도서 맞죠? 와, 나이스. <laughs> 제가 어젠가 얘기했었죠. 저 같은 유튜버들은 여러분들 칠흑을 먹으면 그달 이득이에요. <laughs> 그달 남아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팔아야 될 것 같은데 당장 히어로 생각하면은 <laughs> 황해마도서 확실히 덱스랑 인트는 좀 안 비싸니까. 황해마도서 도적 쪽이 좀 비싼가? 야, 역시 드랍을 껴야 돼요 여러분들. 드랍 끼고 행운 먹어야 이 정도 나와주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200억까지는 내린다는 생각으로 이거 둘 중에 그냥 하나 하면 될 것 같긴 한데, 아, 이거 혼날 각오를 하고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너무 욕먹는 거 아니야? 귀수로 쌍욕이라니요. 황해마도서로 교환하겠습니다. 와, 깔끔. 오! <laughs> 아, 이런 <laughs> 이런. 월세 7%인데 이런. 아, 깜짝 놀랐네. 아, 이거 눈치 없이 다른 스탯 뭐야. 에이, 까비. 225억이니까 220억에. 혹시라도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마도서 필요하신 분 있으면은 좀 흥정해서 드릴 수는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계시면 연락주세요. 제가 싸게 드리겠습니다. 노르테유 이름 박으면 10분 안에 팔린다고요? 당장 나와. 그러면 노르테유의 저주받은 황해 마도서. 멋있다.